마지막으로 하- 빨리 하고 올라가려고 했는데 지금 천구십 불짜리가 터졌네. 와, nice nice. 와. 야, 오늘 hand pay 한 번만 받아보면 소원이 없겠다 그랬는데 천불 hand pay를 받겠네.
Thousand ninety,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, nine, ten, twenty, forty, sixty, eighty, ninety.
아까 천이백 불 플러스 사백 불, 천육백팔십 불. 이제 빼서 가야겠다. 야호. 사백 불 잃고 그냥 오늘 가나보다 했는데 마지막에 큰 게 터져갖고 천오백 불 정도 따서 가서 happy. 잔돈 밖으로 들어왔다가 어, 고양이가 보여갖고 한번 해볼까 그러고서는 잠깐 앉았다는 게 금방 하자마자 터졌네. 이십 불 안에. 마지막 한 번 남았는데 free spin. 야옹이 왕창 나와라. 오, 이거, 오, 저 물고기 많이 나오는데? 물고기 많이 주는데? 오, 이거 대박인데? 와, 이야. <laughs> 이게 무슨 횡재냐? 얼마나 나올지 궁금하네. 대박. 야, 이제 끝났나 보네. 이게 얼마야? 와, 이백오십팔 불이나 나왔네. 대박. 오, 고양이 마음에 드는데? 삼백사십오 불. 우와, 대박. 이제 뽑아서 가야겠다.